제 친구 신디 있죠, 여러분. 지금 강남에 그 살아있는 마담하고 있는 그 내 친구 신디랑 이태원의 그 막내 시절이었어요. 근데 이렇게 딱 길을 지나가는데 가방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때는 우리 어릴 때는 여러분, 지금은 이제 짝퉁을 몰래 몰래 파는데 우리 어릴 때만 하더라도 짝퉁 가방을 길거리에 걸어놓고 팔았어요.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. 그때 이제 갓 군대 제대하고 시골에서 상용해서 호스트 마담 이제 하다가 이제 여자가 된 지 얼마 안 된 상태라서 나는 샤넬이 뭔지 이런 걸 잘 몰랐단 말이죠. 그런데 친구 신디는 잘 아는 거예요. 그 명품에 대해서. 어, 예, 저거 너무 예쁘다는 거야. 저거 뭔데? 그랬더니 근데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친구가 관심을 가지면 옆에서 내가 관심이 없다가도 뭔가 나도 뭔가 어, 얘 나도 그래 그거 있, 그 저거 마음에 들었잖아 이런 식 있죠. 이런 느낌 있잖아요. 왜 친구가 좋은 거 사고 싶으면 나도 사고 싶은 느낌이었어요. 샤넬 가방이 어떻게 생긴 건 비치백인데 어떻게 생겼냐면 진짜 종이 가방처럼 생겼어요. 특이한데 종이 가방처럼 생겼는데 안에는 은박으로 돼 있고 겉은 이렇게 천으로 돼 있는데 하늘색 막 이렇게 돼 있었어요. 걔 거는. 근데 내 거는 남색이었어요. 그거를 이제 사서 들고 다녔죠. 들고 다니고 내가 이제 그거를 대구에 이제 일하러 갔어요. 그래갖고 내려오자마자 그때 같이 사는 언니가 있었어요. 그 언니가 어머 가방 너무 이쁘다 그러길래 내가 사실 거짓말을 했어요. 뭐라고 했냐면 언니 이쁘지는 거, 어 그거 샤넬이야 이러는 거, 어 언니 샤넬이야 이러면서 거짓말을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좀 그 가짜라고 얘기하기 창피한 느낌이어서 그 진짜라고 했더니 어머 이쁘다, 다음에 언니 바닷가 놀러 갈 때 빌려줘 이러는 거, 어 언니 당연하지 이러는 그때부터 불안한 거예요. 빌려갈 값에 빌려갈까봐 너무 불안한 거예요. <laughs> 너무 불안해가지고 가방을 안 들고 다녔어요. 그래갖고 내가 장롱 위에다가 올려놨어요. 혹시라도 그 언니들한테 진짜라고 구라쳤는데 들킬까봐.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났죠. 한두 달 시간이 지났어요. 한두 달 시간이 지났는데 내 가방이 없는 거예요. 그 가방이 그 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오늘따라 왜 가방을 바꿔 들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래갖고 이제 가방을 바꿔 들려고 가방을 딱 찾는데 가방이 없는 거예요. 농구에 분명 올려놨는데 없네 가방이. 그 뭐야? 가방이 어디 갔지? 이러면서 오 동네를 다 뒤졌는데 가방이 없어요. 그리고 어머 내가 이거 잘못 방치를 했나 보다. 잘못 방치를 해서 내가 잊어먹었나 보다 하고 시간이 흘렀어요. 그리고 팔 개월인가 지났어요. 한 일 년 가까이 됐을 때였는데 이제 또 여름이 다가옵니다. 여름이 다가오는데 그 언니는 이제 그 가방이 이제 그 언니도 까먹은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일 년 만에 까먹고 원래 자기 것 마냥 가방을 씩 들고 나오는 거예요. 그 가방을 가방을 쑥 들고 나오는 거예요. 내가 순간 그 가방을 보고 응?
응? 어? 이랬어요. 그 내가 말을 못했어요, 그날. 그래갖고 내가 친구한테 전화했죠. 야, 우리 저때 작년에 이태원 길거리에서 샀던 짝퉁 샤넬 가방 있잖아. 그거 카다로그나 이런데 매장 같은 데 가면 나오는 거야. 미친년아, 그런 게 뭐가 나와. 그거는 그 이태원에서 모조품 가방이라면서 그런 가방이 무슨 백화점에 나와. 그런 거는 샤넬에 진짜 나오지도 않아 이러는 거예요. 없는 제품을 그냥 짝퉁이어서 만들어낸 제품인 거예요, 예를 들면은. 그래갖고 어 진짜? 이래갖고 그 끊었어요. 그래서 내가 다음날인가 그 언니가 또 이렇게 쏙 들고 나오길래, 언니 샤넬이네? 얼마 주고 샀어? 어, 어제 백화점 가서 샀잖아 이러는 거예요. 얼마에 샀는데? 사백만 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어디 백화점 가서 샀는데 언니? 이랬더니 대백 백화점에서 샀다는 거예요. 정말 언니 샀어? 이랬더니 샀대요. 언니 이거 샤넬 이거 내 가방 아니에요? 이랬어요. 그랬더니 아 예. 그 자기가 뭔가 또 그거 그때 뭔가 탁 생각이 났나 봐요. 그 내가 내 거 아니야 이랬더니 자기도 이제 까먹고 있었겠죠. 까먹고 있다가 내 거라는 걸 아차 싶어가지고 얘가 뭔 소리 하고 있으면서 역정을 내고 가는 거예요. 그 내가 이제 언니들한테 또, 또 싫은 소리하고 대드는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넘어갔어요. 넘어갔는데 다음날이었죠. 다음날 내가 이제 그 마담 언니한테 얘기를 했어요. 엄마, 이, 이거 저거 내 가방인데 엄마, 저 언니가 저거를 백화점에서 샀다고 하는데 엄마 저거 근데 백화점에 안 파는 거 알아? 이랬어요. 그랬더니 미친 지랄하고 있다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엄마가 이제 그 얘기해가지고 그 가방을 결국에 내가 받았어요. 받았는데 그 언니가 하는 얘기가, 아 이거 내 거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뭐 저 너 잘못했다는 얘기 한마디도 안 하고, 진짜 잘못했다 한마디도 안 하고. 그래갖고 이제 그 엄마라는 사람이 나한테 하는 얘기가, 그 언니가 거의 알코올 중독이었단 말이죠. 진짜 알코올 중독이었어요. 일주일에 한 사 일 이상을 술이 취해 있는 사람이라서 나보고 이해를 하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건 이해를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고. 엄마 사실 저 언니가 내 가방 이런 문제도 있지만 내 빤스도 훔쳐갔었다고. 그래가지고 자가 네 빤스를 왜 훔쳐가노? 이러는 거예요. 엄마 내 빤스 입던 것도 훔쳐가고 어, 빨아놓은 것도 훔쳐가고 한 열 개 정도 훔쳐갔는데 내가 어, 저 언니 방에서 찾아냈다면서, 아니 너무 찝찝하다면서. 그래갖고 이 얘기를 했는데 그날 이제 술 먹고 이렇게 우리를 쭈룩 세워놨을 때 촛대를 까는 거예요. 우습게 보이냐면서. 나 때문에 이제 까인 거죠. 나랑 그 언니랑 뭐 디카랑 지금 저기 일하는 걔랑 이렇게 다섯 명을 이렇게 쭈르륵 서서 진짜 촛대를 깔았어요. 촛대를 깔면서 대가리에 빰을 한 대 맞고 이러면서, 그 나는 이제 내 때문에 그런 건데 나는 촛대 한 대 까이고 대가리 한 대 막 빰을 한 대 맞고 그랬는데 이제 또 디카는 대들어가 촛대 두 대 맞고 빰 다섯 대 맞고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 언니가 지금은 돌아갔는데 난 뭘 하는지 알고 있는데 한번 그 그런 사람들을 한번 보고 싶어. 어떻게 변했는지. 지금은 정말 이렇게 그 언니가 알고 보니까 엄청나게 부자래요. 그 언니가 돈이 없어서 도벽을 한 건 아니에요. 집이 엄청나게 부자예요. 상상도 못하는 엄청나게 부자. 이게 어느 정도 부자냐면은 지금 이런 일을 안 하시는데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다니면서 조, 엄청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엄청 좋은 곳만 놀러 다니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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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자였던 거예요. 내가 그랬거든요. 언니 그거 짝퉁이에요. 그랬더니 그 가방에 미련이 뚝 떨어지더라. <laughs> 어, 아니 내가 언니 그 가방 가짜인 거 알아? 이랬더니 사-, 순간 자기도 경직되는 느낌인 거죠. 이런 데가 딱 경직되는 거예요. 아차 싶은 거야 자기가. 언니 그 짝퉁 가방 그 집에서 산 거라고. 무슨 대벽에서 사백을 주고 사냐고요 언니. 거짓말하지 말라면서. <laughs> 짝퉁에서, 짝퉁이라서 나한테 돌아온 가방이에요. 저 가방이. 이게 진짜에서 뭐 안 돌아왔을 거 아니에요. 안 그래요? 응. 짝퉁은 돌아오는 거야. 진짜 짝퉁은 돌아오는 거야. <laughs> 돈도 많은 언니가 진짜 사면 되지. 도벽의 큰 이유 세 가지가 옅은 병임. 어, 병이에요? 도벽 있는 사람 잘릴 때 물어봤는데 훔칠 때 훔치고 난 뒤 그 긴장감 희열이 있대요. 어.